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청자 여러분. 자, 저번 편에서 어느 정도 끝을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번 목표는 레벨 5를 달성하는 겁니다. 레벨 5. 우선 그 전에 전편에 있었던 걸 이야기해보죠. 전편에 제가 이렇게 말했었죠. 판매하시면 됩니다. 74N은 납두셔도 됩니다. 이걸 갑자기 팔라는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세한 건 2편에서 계속. 그 2편이 지금입니다. 왜 파냐면 총기의 성능이 너무 애매하기 때문입니다. 크게 돈을 추가해야 그나마 괜찮아지는데 그럴 바엔 다른 총기가 더 좋기 때문입니다. 이걸 보시면 현재 이 모딩에 한 들어간 돈이 한 10만에서 15만 루블이 될 거예요. 헌데 제가 따로 투자한 적당히 싼 부품을 투자해서 만든 AK74M은 3만에서 8만 루블 정도로 이거랑 비슷한 성능을 뽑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보면은 돈 더 들인 쪽이 더 좋긴 하지만 이 두 총기의 차이는 인체공학이 AK74U가 더 높다는 건데 인체공학보다 반동을 투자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싸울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문제 두 번째는 총알값이 엄청나게 비쌉니다. 5.45는 여러 탄들이 있는데 BT랑 BS 두 개가 주목적입니다. BT는 발당 300에서 400루블, BS는 보시다시피 800루블이 넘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한 탄창에 무려 3만 루블이 날아가요. 그렇다고 싼 탄을 쓰거나 그러면 어떻게 된다? 적들이 안 죽습니다. 안 죽어요. 방탄을 못 뚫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1레벨에 추천 가능한 무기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스크스, 마카로프, 모신. 다 프라퍼가 팔고 있습니다. 각각 가격은 22,000, 6,000, 32,000 루블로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뛰어난 무기들이랍니다. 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날까? 이것은 가장 약한 탄이라도 어지간한 방탄복을 뚫을 수 있는 엄청난 데미지를 가진 똥탄들이 있거든요. 우선 첫 번째 무기 스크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DMR 1레벨에 풀리는 PS탄 성능이 초반치고 상당히 좋답니다. 문제는 초탄 반동이 상당히 강한 편이지만 약실 장전이라 탄창이 필요 없어가지고 조끼 가격을 더 아낄 수 있답니다. 장전이 좀 느린 게 단점이지만 그거에 걸맞는 똥 파워를 자랑합니다. 보시면 반동이 좀 센 걸 알 수 있어요.
하지만 반동이 강하다는 이 단점은 앉아서 쏘는 거랑 누워서 쏘는 걸로 반동을 더 확실히 제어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눕거나 앉아서 쏘면은 반동이 퍼센테이지로 확 줄어들어요. 자, 보시죠. 확실히 줄어들었죠? 이제 누워서 쏘면 연발로 쏴도 그렇게 큰 반동이 아니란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고 가성비 죽창인 모신나강입니다. 볼트 액션 저격총 중 최하위 라인업이지만 반대로 큰 투자를 해도 상당히 강력한 저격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싼 거랑 비싼 거의 차이가 거의 없으며 기본 명중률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자, 지금 M자의 중간을 쏴봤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습니다. 정확히 M자 중간에 맞았습니다. 명중률 하나는 기본 상태에서 상당히 뛰어납니다. 단점으로는 조준 속도랑 탄환 장전, 볼트를 당기는 속도의 빈틈이 매우 큽니다. 4클래스로 뚫을 수 있지만 팔을 맞출 경우 한 방에 안 나는 단점도 있어요. 마카로프는 싼 맛에 달리기 좋은 권총입니다. 6,000루블이라는 싼 가격에 헬멧 없는 scav는 머리통 한 방에 죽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서 권총은 달리는 속도 보정이 상당히 빠릅니다. 덕분에 일반적으로 넘을 수 없는 특별한 구역을 권총을 들고 달리면 넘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걸 보세요. 저 장벽을 넘는데 일반 총으로 좀 힘들겠지만 권총을 들면 문제없이 이렇게 넘을 수 있답니다. 빠른 속도로 전투에서 이탈하거나 기습이 가능합니다. 단점은 권총 같은 경우에는 탄창을 미리 구입해야 되고 탄환은 지금 팔고 있는 제일 싼 17원짜리 탄환을 쓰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탄환을 볼 때 9X19는 기관단총 탄약이고 9X18은 권총 탄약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AK처럼 동일하게 탄창을 넣을 공간을 만들어 두셔야 됩니다. 탄창 공간이 한 칸이라서 포켓 한 칸만 비워두시면 돼요. 모신나강 탄약은 LPS란 탄환으로 이게 제일 약한 탄환이지만 실제 성능은 4클래스까지 무난하게 관통하는 최고의 탄환 중 하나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 사클갑이 가성비가 좋다고 했었죠? 이것도 뚫습니다. 상체 한 방에 즉사시킬 수 있습니다. 3만 루블짜리로 4만 루블 방탄복을 한 발에 즉사시킬 수 있습니다. 가격도 100루블로 쌉니다.
자, 도전할 맵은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터체인지 외곽 청소랑 두 번째는 커스텀 외곽 청소입니다. 우선 오프라인으로 먼저 맵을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맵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우선 오프라인 모드로 어떻게 싸우는지 어떤 놈들이 있는지 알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날씨는 7시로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오전 시간대가 잘 보이고 좋습니다. 자, 인터체인지에 왔습니다. 인터체인지는 탈출구 두 곳에 외곽 지역에서 시작하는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타르코프 사태가 벌어졌을 때 이렇게 버려진 코스트코 같은 느낌의 건물입니다. 뭐 이건 설정이었고 제일 중요한 건 외곽을 돌면서 scav를 잡는 겁니다. 자, 맵을 보여드리죠. 왜 외부만일까? 간단하게 말해서 안쪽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Scav가 엄청나게 스폰돼 있는 데다가 보스몹이 있어서 보통의 방법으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X 표시로 돼 있는 곳이 scav가 스폰된 곳입니다. 주력 scav spawn 지역이죠. 이렇게 외부 지역을 순회하면서 scav를 잡고 탈출 지점으로 탈출을 하시면 됩니다. 헌데 scav 지점까지 열심히 갔는데 scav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그렇다면 다른 지역에 스폰했다는 소리입니다. Scav 지역이라고 꼭 scav가 계속 스폰되거나 무조건 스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럴 땐 상심하지 마시고 다른 지역으로 가서 다른 scav를 만나서 그놈들을 잡으셔야 됩니다. 레이드 중에는 에너지랑 수분이란 게이지가 있는데 이걸 음식이나 음료로 채우셔야 됩니다. 둘 중 하나가 0이 되면 심각한 디버프를 받게 됩니다. 디버프 관련해서 나중에 영상으로 따로 참고해서 님들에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먹을 게 있으면 미리 챙겨두시고 배고프거나 목마를 때 먹는다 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지하주차장은 절대로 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길을 잃기가 매우 쉬우며 scav들이 안에 엄폐물에 매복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절대로 어지간해선 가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외곽을 돌다가 너무 지루하시면 건물을 들어가셔도 되긴 하는데 내부에는 부서진 물건이나 위험한 것들이 가득합니다. 오프라인 모드 한정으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온라인으로 도전 시 안에선 생존을 보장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scav들이 있습니다.
LPS 탄환을 소개하는데 순수 데미지가 82로 상체 피격이 80을 넘어서 유일하게 오버킬이 뜨는 탄약입니다. 2, 3, 4 클래스 방탄복도 한 방에 잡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모신나강을 쓰실 때 가끔 반샷이 나실 때가 있어요. 반샷이 아니라 팔을 맞은 겁니다. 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슴 부위에 팔이 있어요. 팔. 그 팔을 맞으면 팔 때문에 한 방에 안 뜹니다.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모신나강은 쏠 때 delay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적들이 반응 사격을 할 때 죽을 확률이 큽니다. 하지만 잘 쓰면 아주 좋은 무장입니다. 싼 가격에 이 정도의 효율을 보이는 무장이 거의 없어요. 탈출구는 O키를 두 번 누르면 오른쪽 상단에 탈출구가 나옵니다. 자, 지도에 나온 곳이 탈출구고 그 이름에 걸맞는 곳에 달려가셔서 기다리시면 탈출이 됩니다. 이렇게요. 아래쪽에 초록색으로 시간이 보이죠? 시간이 지나게 되면 탈출이 됩니다. 탈출구 주변엔 탈출구에서 존버를 타는 못된 놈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인터체인지는 탈출구가 제한돼 있어가지고 존버가 좀 많습니다. 그 점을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사실 초반에는 이 존버를 잡을 만한 방법이 마땅히 없습니다. 조심해서 접근하시는 것밖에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없네요. 이렇게 인터체인지를 돌아서 레벨업을 하셔야 되고, 다음은 커스텀입니다. 커스텀은 아이템 드랍이 인터체인지보다 떨어지지만 많은 scav가 있어서 scav 사냥 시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가 커스텀 맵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목적은 시작 지점에서 아래쪽 창고를 털고 이렇게 와서 숏컷 부분으로 탈출한 후에 주유소를 무시하고 scav들을 잡으면서 전진하다가 남쪽으로 살짝 남하해서 다리를 건너서 scav들을 좀 더 잡고 마지막으로 창고단지를 털면 탈출이 완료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는 길목마다 scav spawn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scav들을 만나는 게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 겁니다.
자, 시작 지점은 공장단지입니다. 공장단지 건물 위쪽에 저격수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인터체인지엔 없지만 커스텀에선 이렇게 저격 scav라는 위험한 놈들이 있습니다. 그걸 꼭 주의하셔야 돼요. 우선 집하장으로 향합니다. 여기는 건물 골조가 가득한 곳인데 scav가 높은 확률로 주변을 정찰하고 있을 겁니다. 주의하세요. 아, 저기 보이는군요. 정확히 대가리를 한 번에 잡아버립시다. 커스텀은 별의별 건물, 예를 들어 저런 우리가 올라갈 수 없는 타워까지 저격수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데미지도 상당히 높고 잘못 맞으면 한 방에 죽습니다. 이렇게. 지금 소리 들렸죠? 자, 방금 보였을 겁니다. 저격 scav가 저기 건물 위에 있습니다. 물론 저격 scav는 방어구나 방탄이 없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도 있지만 먼저 찾아서 잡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만약 운 좋게 주변 지역을 깔끔하게 정리했다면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탈출 지점으로 향해야겠죠? 여기는 검문소 지역인데 여기도 저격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무서운 건 컴퓨터 특성상 빼꼼샷을 엄청나게 잘 씁니다. 쟤네들은 1픽셀이 보이는데 저를 쏘고 우리는 1픽셀을 저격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그런 상황이 생기면 가능하면 도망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주유소를 건너가야 되는데 이 주유소를 패스할 수 있는 열쇠가 있습니다. 이 커스텀 탈출키가 있으면 쇼트컷을 열고 안전하게 주유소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이 열쇠가 없으면 주유소를 건너가셔야 되는데 거기는 매우 위험한 지역입니다. 이렇게 잠긴 문을 열고 주유소를 무시하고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저기는 보스 scav 무리라든가 scav 무리가 스폰되기 때문에 게다가 저격방이라는 무시무시한 존버 스팟도 존재합니다. 너무 리스크가 큽니다. 되도록이면 가까이 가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공장지대 안쪽에서 바깥으로 가는 건 열쇠 없이 가능한 곳이 한 곳 있습니다. 바로 이곳인데 저렇게 위로 트렁크 문이 열린 차량으로 가셔서 그 트렁크 문을 발판 삼아서 점프하시면 이렇게 열쇠 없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건 열쇠가 꼭 필요합니다. 그걸 조심하세요.
커스텀의 중간 지점은 역시 건물 위에서 저격수가 있는 걸 주의하시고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의 일반 scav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주변을 사주경계하면서 천천히 전진합시다. 저기 멀리에 저격 scav가 보이는군요. 너무 장거리라 총알이 빗나가서 어그로가 끌리면 역저격당해서 죽을 수 있습니다. 너무 멀면 조용히 넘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바로 기숙사입니다. 커스텀을 오는 사람들의 목적인 저기 여자 아이템 좋은 것들이 뜨고 퀘스트랑 관련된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총소리가 많이 날 텐데 일반적으로 접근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스도 scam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완전히 준비를 하신 다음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격 scav가 있던 빌딩을 주시하면서 조용히 벽에 붙어서 조용히 이동합시다. 그러면 저격 scav의 어그로를 끌리지 않고 무사히 넘어갈 수 있어요. 17번 창고의 뒷길을 통해서 이곳 바깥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17번 창고 뒷길 이후부턴 scav가 많이 스폰될 겁니다. 커스텀 맵의 중간 지점엔 탈출구가 두 곳이 있습니다. 르아프 로드블록이란 곳인데 저기 위에 헤드라이트가 켜졌냐 꺼졌냐로 탈출이 가능 불가능 여부가 결정됩니다. 이렇게 중간 지점에서 위험하다 싶으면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중앙다리 지점인데 여기도 scav가 상당히 많이 스폰되어 있을 겁니다. 저렇게 안전하게 잡으시고 천천히 장전해서 다음 싸움을 대비합시다. Scav들 중에선 모신나강을 쓰는 scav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로 위험하니까 발견 시 꼭 잡으셔야 됩니다. 보시면 탄환도 LPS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2tier 방탄복으론 절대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사거리에서 북쪽 이렇게 작은 숲풀이 있는 곳으로 가면 밀수꾼의 보트라는 탈출 지점이 또 있습니다. 이것도 확률로 열고 닫기가 결정되는데 모닥불이 있냐 없느냐로 여기로 탈출이 가능하냐 마느냐가 결정됩니다. 지금은 보시다시피 모닥불이 없습니다. 모닥불이 저렇게 저렇게 모닥불이 있을 땐 저기로 가까이 가시면 탈출이 가능합니다. 헌데 탈출 지점에 smuggler 보트가 있어야 탈출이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Smuggler 보트가 없으면 모닥불이 있어도 탈출이 안됩니다. 커스텀은 유저가 각각 다리를 건너서 탈출하도록 설계된 맵입니다. 즉, 다리를 건널 때 유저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걸 주의하시고 이동하세요. 다음은 창고 지역의 쪽문을 통해서 창고 단지를 올 수 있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많은 scav가 있고 퀘스트 지역이기도 합니다. 유저를 만날 수 있기에 주의하세요. 그리고 무너진 담벼락으로 가면 작은 창고 단지가 있습니다. 여기도 수많은 scav들이 있는데 scav가 이번엔 스폰되지가 않았군요. 스폰 확률은 랜덤이기 때문에 scav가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걸 주의하세요. 여기는 scav가 많이 스폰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scav가 스폰됐을 때 사주경계를 철저히 하고 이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크로스로드 탈출구입니다. 다리 건너편 공장에서 스폰될 경우 대부분 이곳이 탈출구로 지정됩니다. 나머지는 저기 끝쪽에 트레일러 파크라는 곳이 있습니다. 헌데 여기는 좀 수풀이라든가 위험한 곳이 많아서 그렇게 추천드리는 탈출구는 아닙니다. 그래도 제일 가까운 곳에 탈출구가 있을 수 있으니 가능하면 빠르게 탈출하실 때, 물불 안 가리실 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반대로 공장 지역에서 스폰될 경우 난이도가 크게 올라갑니다. 숏컷을 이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 주유소를 통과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루트는 방금이랑 동일합니다. 기존의 루트랑 동일하게 다리를 건너면서 scav들을 잡고 주유소를 통과해서 탈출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기숙사를 가시면 안 돼요. 기숙사는 지금 가시기엔 너무 위험한 곳입니다. 자, 시작 지점이 창고지역입니다. 창고지역은 몇몇 구간에서 아주 특별한 어드밴티지가 있는데, 이렇게 창고지점 특별한 지점에서 위로 올라가면 건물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둔 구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격당할 위험이 매우 커지기 때문에 자주 하지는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루트는 전과 동일하게 우선 다리를 건너러 갑시다. 주변의 scav를 충분히 정리하신 후 다리를 조용히 건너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기 전방에 보이는 곳이 바로 기숙사 앞에 있는 숲입니다. 여기는 숲에 숨어서 소음기로 사람들 따먹는 변태들이 많은 곳입니다. 정말 위험한 곳이니 여기도 가지 맙시다. 그냥 윗단지 쪽은 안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벽을 따라서 가시거나 아니면 제가 왔던 루트 그대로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저격 scav를 주의하십시오. 여기가 굴다리입니다. 굴다리. 이 굴다리 위에서 주유소를 관찰하는 정도로만 보시되 절대 싸우시면 안 됩니다. 보스나 보스 scav들은 에임 핵을 가지고 있어서 어지간해서 머리 쏙 내밀고 싸우면 나 안 맞겠지 하는데, 그거를 맞추는 무시무시한 놈들이 바로 보스 놈들입니다. 절대로 이렇게 머리 내밀고 주유소를 공격하지 마세요. 정말 위험한 짓 중 하나입니다. 여기가 바로 15만원 열쇠를 주면 탈출할 수 있는 커스텀 탈출구입니다. 이곳을 이용하려면 factory shortcut key가 필요한데 그게 없으면 문을 발로만 차기만 할 뿐 아무런 행동이 안 됩니다. 열쇠가 있어야 문을 열고 빠르게 탈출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니 두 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약 주유소를 건너실 목적이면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기숙사 다음으로 위험한 곳이 이 주유소입니다. 보스 scav가 스폰될 확률이 있으며 일반 scav와 동시에 협공을 하기도 합니다. 주유소 내부도 어둡기도 하거니와 존버에서 주유소를 들어오는 놈들을 쏘는 놈들도 있습니다. 내부에서 사격하기가 좋을 수 있으니 존버를 타는 놈들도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건물 바깥으로 나가시면 사실 여기까지는 좀 안전합니다. 문제는 저기 저격바위라는 곳이 있어요. 저기 저격바위에서 내려보는 곳은 이곳을 통틀어서 거의 대부분의 지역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 주변이 거의 다 개활지라서 엄폐물에 숨기도 힘듭니다. 저런 곳에 누워서 저격질하면 어지간해서 살기가 매우 힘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주변은 좀 엄폐물이 있지만 조금만 앞으로 나오면 이렇게 대부분이 개활지라서 저격을 당하기 매우 위험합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시는 것처럼 검문소가 보이십니다. 검문소는 방금 말했듯 저격 scav가 있을 수 있어서 난이도가 더 올라갑니다. 하지만 일단 여기 부서진 건물 지역으로 해서 유조단지로 올 경우 조금은 한숨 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도 scav가 엄청나게 스폰되는 지역이라 싸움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사일로 유조 창고를 넘어서서 큰 건물 뒤쪽으로 오면 ZB1011이라는 탈출구가 보입니다. 여기 주변에도 수풀에 숨어서 저격질을 하는 놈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들어가세요. 여기가 확인됐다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문을 열고 내려가서 저기 너머에 또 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도 존버를 하는 놈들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조심해서 접근하세요. 자, 여기 길이 있고 중간에 철로가 있습니다. 철로를 따라서 가시면 저 철조망 넘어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보일 거예요. 철조망을 넘어가시면 두 번째 탈출구가 보입니다. 위에 헤드라이트 켜지는 거 꺼지는 걸로 탈출구가 열림 닫힘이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주의하셔서 이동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이번엔 열려있군요. 세 번째는 저기 보이는 이 숏컷을 열었을 때 전방에 기차가 보일 겁니다. 자, 보여드리죠. 저기 보이시죠? 저 기차. 저기 기차가 탈출구입니다. 옛날 주유소입니다.
이 기차 왼쪽 틈 뒤를 보시면 옛날 주유소가 있습니다. 이 옛날 주유소 지하, 저 초록색 연막이 있는 곳, 이 건물 지하에 또 탈출구가 있습니다. 이곳도 건물 지역인데다가 상당히 좁은 곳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존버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걸 또 주의하셔야 돼요. 자, 무사히 탈출을 하셨으면 잡은 scav만큼의 경험치를 볼 수 있습니다. 레벨 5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경험치가 9,000입니다. 9,000. 지금 scav를 10명 잡았는데 3,000 경험치를 모았어요. 자, 레벨 5를 달성하시면 드디어 중요한 플리 마켓이 열리게 됩니다. 플리 마켓이 열리면 이제 이 게임의 경제 시스템의 대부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돈만으로 멋진 장비를 살 수 있는 게 가능해지는 거죠. 자, 우선 레벨 5를 달성하신 후 다음 공략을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공략부터는 플리 마켓을 자주 이용하게 될 테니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 여러분 안녕.